시원해.
근데 저런 HMD가 키즈 수준에 있을까?
아직 HMD 지금 가벼운 거 개발된 건 있는데 엄청 고액이에요. 그리고 이건 오큘러스 퀘스트 2는 애들이 저희가 7살도 체험을 하긴 했는데 좀 무거워하긴 해요.
화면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화면 안 나오는데?
네, 게임 켜주세요. 아, 됐다. 이거 바로 제가 그리고 아마 링크가 또 오늘 풀릴 것 같아서 제가 인게임 상황을 좀 보여드릴게요.
왜 아니, 여기 직접 봐야지.
보시면은 저희가 재난 상황들 홀로그램으로 저기 이렇게 하나씩 장난감으로 표현해 놨거든요. 한번 제가 지하철을 한번 해볼게요.
아,
캐릭터를 이렇게 고를 수 있거든요. 캐릭터 특징에 맞춰서 제가 여기 아주머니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링크가 풀릴 수도 있어서 좀 겁나긴 하는데.
아, 그냥 봐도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 화재 난 상황에 저희가 오브젝트들을 하나씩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일단 휴대폰으로 시야를
방탈출이네.
그러게요.
확보할게요. 휴대폰으로 이렇게 좀 시야를 확보하고 실제로 호흡기 확보를 위해서 수건에다가
아, 이런 거 신기하다. 플래시해서.
물을 적셔서 입에다 가져다 대면 인게임 내에서 좀 호흡이 좀 기침 소리가 좀 덜해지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그 후에 기내 신고를 할게요. 네, 기내 신고를 한 다음에 소화기로 안전핀을 뽑고 호스를 집을게요. 호스를 집어서 네, 불을 꺼줍니다. 불을 다 끄고 난 후에 불 꺼졌나?
이 프로그램을 자체 개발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비용은 얼마나?
비상개발을
네.
열고
아, 네.
예. 이거 그냥 간단한 PC잖아요. 특별 사양은 아니고.
아, 이 PC는 그 지금 이거 지금 구동하기 위해서 한 거고요.
예. 예, 예.
오큘러스에 탑재해가지고 하는 게임.
아, 여기에다 탑재하면 되는, 그럼 이걸 파는 거예요?
네네.
프로그램을 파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그 소프트웨어 게임이요.
예, 그럼 VR, 일반 VR 파는 거 쓰면 되는 거죠?
네. 저희가 일단 오큘러스용으로 제작을 해서요.
예. 예, 예, 예.
오큘러스에서 구동이 가능한 상황이고요.
아, 그럼, 예.
근데 다른 HMD용으로 이제 다시 뭐 개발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이제 이게 VR 게임인데 게임을 통해서 재난안전 관련된 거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다.
네, 시뮬레이션 훈련, 네, 네, 교육, 네, 교육용으로 만들어요.
이런 거잖아요. 예. 그 가격이.
가격이요.
예.
가격이 저희가 사실 아직 이제 개발 완료해가지고,
문을 열고
이제 막 개발 완료해서, 그럼 이제 경쟁사 대비.
네, 네, 그래서 가격 정책은, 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가격을
이거 보시면은 요 지선다
예.
책정할지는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
탈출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서 있을 때보다 앉으면은
그래서,
아, 그래요? 예.
실질적으로 좀 연기를 보기만 되면 시야가 더 확보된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패키지로, 뭐 앱으로 뭐 판매를 뭐 월정액으로 할지 아니면 그냥 한 번에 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추후에 결정을 할 예정이고, 기관별로 뭐 기업별로 다 요구사항이 다 다르셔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협의를 해서 지금 정책으로.
예. 예, 예. 어, 예, 예. 예, 예, 예. 이런 재난안전 VR 게임이 또 있죠? 제가 알기로는 몇 개 더 있는 걸로 아는데.
네, 네, 네.
그러면 차별성.
맞죠. 차별성이요.
예,
저희가 일단 그 KBS에서 재난탈출 생존왕이라고
예,
이렇게 되면 게임
혹시 보신 적
예, 예,
클리어가 되고요.
있으신가요? 그 위기탈출 넘버원 같은 건데
저희가 VR 영상 업체고
예,
그런 이제 재난안전 콘텐츠를 제작을 많이 했었어요.
KBS 재난탈출 생존왕에 현재 레귤러 방송이
예, 예, 예,
방송들을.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지하철 관련
그런 이제 안전에 관련된 그런
음,
영상을 이 게임 내에서 방영됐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 이제 그런 걸 토대로 실제 진짜 현실에서 사람들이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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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좀 어려워하거나 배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하철
예,
싶어하는 그
관련 만든 거고 저희가
예,
포인트를 잡아서 이제 개발을
방영됐던 영상을
예, 예.
한 거죠.
편집해서 넣었고요.
이 제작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이 게임 내에서 볼 수 있는 거죠.
제작 기간은 뭐 전체 저희 이제 게임 이제 4종인데 그런 이제 4종을 다 하는 데는
예, 예.
네, 물론 가능합니다.
한 지금 한 10개월 정도
저희가 현재는
10개월?
걸렸어요.
여기는 그 디지털 3D로 구현해낸 공간이잖아요.
어, 그럼 이 회사의 매출은 이게 지금 완료 단계고 아직 매출이 없으면 주 매출원은 다른 거예요?
나중에는 저희가 실제 실사 촬영을 해서 거기를 3D CG로 해서
저희 그 방송 콘텐츠 제작이랑 네네 다른 콘텐츠들도
방송 콘텐츠 제작. 아,
실제 개발을 하고 있어요.
다 지금 제작을 하고 있어서 이거는 지금 중기부 R&D 사업으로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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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만들 수 있습니다.
거라서 중기부에서 지원받아서 제작을 한 거라서 네.
아, 중기부 R&D 사업. 산학으로?
아, 산학은 아니고요.
예.
그냥 중기부 R&D.
아, 그렇구나.
저희가 VR 전문 영상을 먼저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예. 본산 어디 있어요?
본사는 마포구청역 바로 앞.
브로셔 보시면 저희가 현재 하고 있는 콘텐츠들을 다 소개할 수
마포구청 옆에? 아, 알.